안녕하세요, 홍창규 프로입니다. 오늘은 그 여러분들 스윙을 분석을 할 때 한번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음, 뭐 유튜브나 이제 프로님들이 이 포지션이 맞다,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 이렇게 가, 날아갈 것이다, 이제 이런 식으로 조언을 듣고 레슨을 받는데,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내가 원하는 그 포지션 있지 않습니까? 예. 내가 원하는 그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, 내가 만약에 이 포지션으로 오기 위해서는 도대체 백스윙 top이 어느 위치에 있어야지 맞나, 어느 위치에 있어야 내가 원하는 이 포지션으로 오기가 가장 쉬운가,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예. 진짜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은 아, 내 top 포지션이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, 나는 이렇게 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게 정확하게 나옵니다. 아주 쉽게 앞에서부터 뒤로 풀어 나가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다운스윙의 궤도, 그죠? 위치가 저는 반 정도 내렸을 때 딱 여기에 왔으면 좋겠거든요. 클럽 페이스는 스퀘어, 닫혀 있는 게 아니고, 거기다가 또 이렇게 해서 뒤집혀 있는 것도 아니고 일자로 스퀘어로 내려오고요. 어, 너무 붙지도 않고, 그죠? 편안한 위치 내려오고, 손목은 펴져 있는 게 아니고 사, 그렇다고 해서 막 억지로 코킹을 하지 않고 그냥 뉴트럴, 편안하게 코킹이 돼 있는 이 위치. 예. 그리고 내 상체의 각도는 이렇게 죽어 있는 게 아니고 닫혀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서 있는 상태로, 저는 딱 이 위치. 예. 거기에다가 너무 체중이 많이 왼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오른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살짝 왼쪽으로 넘어가는 요 위치. 예. 그러면서 내 오른발도 뒤꿈치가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을 할 수 있게끔 가는 이 그 중간 단계이죠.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체중이 살짝 왼쪽으로 오는 이 위치에 오기를 원합니다. 그러려면 이 위치에 오기 위해서 내가 뒤로 빠꾸를 조금 시키면은 내가 어느 위치에 있어야지만 다운스윙 할 때 이 위치에 오는구나, 이거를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기가 셀프로 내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는 방법이죠. 뭐 너무 간단해서 더 이상 설명드릴 것도 없습니다. 예, 이게 이 위치에 오기 위해서는, 예, 제 백스윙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 있어야 돼요. 상체는 살짝 들려 있고 내 힙과 무릎은 펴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. 어드레스 상태에서 이제 돌아 있는 이 위치고요. 시선은 공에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오른쪽을 보고 있죠. 그죠? 위 오른쪽을 보고 있는 위치고요. 당연히 오버스윙 안 되죠. 이 위치에 있어야지만 제가 다운스윙을 시작을 할 때 요렇게 가지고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요렇게, 요렇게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뒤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정말 올바른 위치에 나의 스윙, 내 거, 나의 스윙을 찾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위치를 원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는 백스윙이 여기에 와 있어야 됩니다. 예. 팔꿈치가 벌어져 있지도 않고 너무 내, 제 시선이 공에 있지도 않고, 예. 그죠? 살짝 들려 있는 상태에서, 그리고 저의 중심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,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오른발에 와 있고요. 그래서 백스윙 top을 이렇게 만들면 제가 이 위치에 오기가 딱 좋죠. 여기. 내 스윙을 찾는다기보다는, 아, 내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 포지션에 있어야지 여기로 올 수 있구나. 예, 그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, 어, 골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나 골프를 좀 치신 분들, 그리고 메커니즘은 다 알고 있는데, 예, 거기 안에서 이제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이 방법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